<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 한 절씩 교독하기로 하겠습니다. 15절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함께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그 로마서 6장 앞부분에 보면 강조되는 내용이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도의 현실입니다. 믿음으로 주님과 연합된 결과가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죄 아래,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음을 6장 앞부분에서 증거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에는 두 종류의 종이 나옵니다. 죄의 종과 의의 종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죄의 종이든지 아니면 의의 종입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누구의 종입니까? 죄의 종입니까? 의의 종입니까? 한번 16절 같이 읽어볼까요? 16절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너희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느냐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고, 죄의 종이면 죄에게 순종하여 어디에 이릅니까? 사망에 이른답니다. 그러나 의의 종은 의에게 순종하는 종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받게 되고 무엇을 누리게 된답니까? 영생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죄의 종의 마지막은 사망이고 의의 종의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이 차이는 비교할 수 없는 차이입니다. 특이한 것은 죄와 의가 인격적으로 증거됩니다. 그래서 이 죄의 종은 결국 누구의 종을 말합니까? 마귀의 종입니다. 마귀에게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의의 종, 이 의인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종은 결국 그의 은혜로 예수님께 순종하는 자. 죄의 종의 끝은 사망, 의의 종의 끝은 영생입니다. 함께 17절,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17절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왜 감사합니까? 너희가 본래 누구의 종이었대요? 죄의 종이었답니다. 본래 너희가 죄의 종이었는데 전하여 준 교훈 뭡니까? 복음을 통해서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과 저도 원래 누구의 종이었습니까? 죄의 종이었습니다.
근데 그 죄의 종으로부터 주님을 뭐 하신 거예요? 해방시켜셔서 의의 종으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한번 같이 가볼게요. 요한복음 8장 31절 36절인데요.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부터 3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할게요. 31절, 요한복음 8장 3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예수님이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진리를 알고 믿어야, 진리에 거해야 참된 자유를 얻고 참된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유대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들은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찌 우리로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육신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할지라도 예수님 뭘 말씀하십니까? 나를 믿지 아니하면, 이 진리를 믿지 아니하면 너희의 아비는 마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아비가 마귀다. 제가 한번 한 구절 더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요한복음 8장인데요. 44절 45절 읽어드릴게요. 주님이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주님이 아주 강하게 말씀하셨죠. 근데 그 말씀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무슨 말했습니까? 너는 사마리아인이다. 너는 귀신 들린 자다.
너 예수가 귀신의 종이다 라고 그들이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뭘 깨닫게 됩니까? 죄의 종이 되어 있는 자는 자신이 죄의 종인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들은 자유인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마귀에게 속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우리 모두 본래 죄의 종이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하게 하여 하나님의 자녀들로 삼아주셨습니다. 그 사실이 너무도 기뻐서 17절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라고 외친 것입니다. 15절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시작. 우리가 법 아래에, 죄송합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가 어디 아래에 있어요? 법 아래가 아니라 은혜 아래에 있으니 어찌 죄를 지으리요? 라고 사도 바울이 증거합니다. 이 은혜 아래에 있는 성도는, 의의 종이 된 성도는 과거의 죄의 종으로 살던 삶의 그 고통의 깊이를 인식하고 오늘 본문 21절에 나온 대로 그 과거의 삶을 부끄러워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의의 종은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로 죄의 종으로부터 해방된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지를 감사하는 삶을 삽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된 것은 이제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19절 마지막에 어떤 말씀 나옵니까? 19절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어디에 이르라? 거룩함에 이르라. 거룩함을 향하여 나가는 말이죠. 즉 우리 삶이 이 죄에 의하여서 왕노릇 하지 못하게 죄에게 내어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하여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자신의 소유로 삼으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자신의 것으로 구별하셨기에, 자신의 것으로 삼으셨기에 우리가 거룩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려고 어떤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무엇을 얻게 되었습니까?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영생을 소유한 의의 종은 이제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즉 주인이 기뻐하는 삶, 우리 주인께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얼마나 자유를 강조합니까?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참된 자유를 모르고 중독, 죄의 노예로 살아갑니까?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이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거룩한 삶은 참된 자유를 누리는 삶이지만 또한 동시에 이 삶이 어떤 삶이냐? 주께 드려진 삶입니다. 주께 헌신한 삶입니다. 주의 종으로 사는 것은 이 억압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나의 주인이 어떤 주인인지, 그가 얼마나 선하시고 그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가 얼마나 우리를 위하시는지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선하신 주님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고 그분께 우리의 삶을 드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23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3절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떤 은사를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로운 선물은 무엇입니까? 영생입니다. 이 영생.
영생은 영원한 사랑과 은혜가 보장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보장된 것입니다. 그 주인으로, 그 선하신 주인으로 오늘도 안식하시고 그가 베푸시는 사랑과 은혜로 만족하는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선하신 주인, 우리 주님 오늘도 잘 모시고 우리 삶 속에서 그를 인정하며 그를 가까이 따라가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키시기 위하여서 어떤 대가를 지불하셨는지 우리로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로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선하신 주인이 베푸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의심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 오늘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 허락하신 그 은혜로운 선물, 영생을 받은 자들답게 영원한 사랑과 은혜를 보장받은 복된 자들답게 오늘도 우리 주인으로 안식하게 하시고 그가 베푸시는 넘치는 사랑과 은혜로 만족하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넘치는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 주의 성령께서 우리로 구할 바를 알게 하옵시고 친히 도와주셔서 우리의 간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간구되게 하옵시고, 어렵고 힘들고 고통 중에 질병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위로와 평강으로 함께 하시고 또한 회복의 은총을 주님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